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부터 국수산맥 국제바둑대회가 시작됐는데요. 자, 먼저 16강 대진표 보시면요. 각국을 대표하는 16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한국에서 8명, 중국 3명, 일본 3명, 대만 2명이 참가했고요. 와, 16강 추첨을 했는데 여기 보세요. 왕싱하오와 박정환 이 두 선수는 결승전에서 만나도 되는데 너무 빨리 만났어요. 네, 오늘의 빅매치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이 왕싱하오 선수가 현재 중국 랭킹 1위입니다. 박정환 선수는 2위죠. 한국 랭킹 2위고 나이 차이가 사실 좀 나요. 왕싱하오와 박정환은 11살 차이가 납니다. 상대 전적은 1승 1패로 아주 팽팽한 상황이고요. 자, 강력한 우승 후보 두 선수가 만났는데요. 어떤 바둑이 펼쳐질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박정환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왕싱하오 구단이 백입니다. 국수산맥배가 우승 상금이 또 굉장히 큽니다. 1억 원이고요. 준우승 상금은 4천만 원입니다. 작년에는 그 대만의 라이진푸 선수가 신진서 선수를 이기면서 우승을 했었죠. 자, 흑이 여기를 협공 갔을 때 백은 이 한 점을 지금 움직일 수도 있고 손을 빼서 다른 곳을 갈 수도 있는데 움직인다면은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입구자를 가겠고요. 그러면 흑도 이제 야무지게 귀를 차지합니다. 차지하고 그리고 백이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 때 발빠르게 손을 빼서 이런 자리를 침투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근데 실전에 왕싱하오 선수는 여기를 움직이지 않고요. 일단 가볍게 한 칸을 뛰어갔습니다. 자, 그랬더니 박정환 선수 한 칸을 뛰어나갑니다. 아직도 요 한 점은 움직이는 맛이 있죠. 붙이거나 이쪽으로 붙여갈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두고요. 왕싱하오가 좌변 큰 자리를 다가갔습니다. 그랬더니 박정환 선수도 들어왔어요. 날일자로 쉬어가니까 이렇게 날일자로 중앙으로 나가고자 하면서 변으로도 가고 있죠. 자, 백이 붙여가지고 막았는데 이렇게 이었습니다. 요 부분이 흑이 나와서 단수를 쳐가지고 나오고 싶죠. 자, 근데 이제 어떻게 되죠? 끊으면은 이게 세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도망가게 되면은요, 얘도 죽고 지금 흑이 모양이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이거는 망했고요. 그래서 흑이 만약에 이거를 그냥 버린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제압을 해서 이렇게 붙여서 나와버리면은 백의 모양은 너무 튼튼하고요. 그리고 실리도 다 가져갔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백승률이 73% 나옵니다. 백이 확실히 포인트를 올리게 되겠고요. 자, 그래서 실전에 백이 여기를 이었을 때 당장에 나오는 거는 싸움이 좋지 않으니까 여기를 먼저 뛰어갔어요. 막아간다면은 그때 나와서 뚫어버리면은 여기 아주 기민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백이 잡혔습니다. 아주 적절한 곳에 있기 때문에 백이 죽었죠. 자, 그래서 왕싱하오 선수도 이 자리를 두텁게 이어가고요. 자, 달려가면서 백집을 지금 사실 다 깼어요. 그럼 백이 얻은 거는 뭐냐면 여기에 두터움과 선수를 잡았습니다. 선수를. 그래서 이 한 점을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흑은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붙여갑니다. 자, 이게 과연 연결이 됐을까? 끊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백도 여기를 끊어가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으면은 이거 막으면은요, 백이 그냥 쉽게 살죠. 자, 그리고 백이 여기를 끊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어가는 것도 한 점을 잡고요. 자, 이렇게 공격을 하더라도 이렇게 끼우면은 이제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양단수 당하고 빵 때림을 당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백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박정환, 그래, 뭐 연결은 해줄게 하고 귀에 있는 실리를 차지했어요. 자, 들여다보고 튼튼하게 연결을 하는 왕싱하오 선수입니다. 이거 지금 안 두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이 자리도 너무 좋은 자리예요. 이게 잡히지는 않거든요. 뚫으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요, 백이 연결이 됩니다. 근데 연결하고 망해요. 자, 단수 쳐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이거는 백이 완전히 나중에 여기까지 선수니까 포도송이가 돼가지고요. 흑은 너무나도 튼튼하고 완벽하게 넘어갔죠. 아, 요거는 백이 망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여기로 지켜간 게 정수가 되겠고요. 흑도 자세를 잡아갑니다. 왕싱하오가 이쪽까지 막아가면서 전반적으로 왕싱하오 선수 굉장히 두텁게 둡니다. 이 선수 바둑 스타일 자체가 또 두터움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자, 여기를 막아가니까 이렇게 들여다봐서요. 이 흑의 생산은 위험할 게 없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귀퉁이까지 파고들면서 흑은 이쪽에 실리를 다 가져가고요. 일단 침착하게 지켜갑니다. 자, 그랬더니 왕싱하오도 여기를 지켜가면서 현재까지는 서로 간의 균형이 아주 잘 맞은 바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박정환의 다음 한수, 균형이 맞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뭔가 리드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의 다음 한수를 보면은 아주 화끈한 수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사실 인공지능은요, 어깨를 짚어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환아, 이 정도만 가더라도 지금 바둑이 만만치 않다. 근데 박정환 선수는 왕싱하오가 이런 식으로 지켜가지고요, 발빠르게 흑지까지 들어와 버리면은 바둑이 좀 재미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선택한 수가 여기를 붙여가는 아주 다이나믹한 수가 등장했습니다. 자, 요새 의도는 뭘까요? 백이 젖혀가면 어떻게 둘까요? 그냥 늘어간다는 게 아니라 이쪽까지 막아가겠다는 뜻이에요. 이 한 점은 주겠다. 대신에 내가 이 한 점은 가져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실리는 내가 내어주지만 중앙의 세력은 내가 장악하겠다는 거죠. 지금 축이 흑이 좋죠. 자, 그래서 왕싱하오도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위로 젖혔습니다. 자, 위로 젖히고 늘어가니까 이렇게 받았어요. 자, 박정환 선수도 젖혀서 쭉쭉쭉 밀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왕싱하오가 초강수를 두려면은 이거를 젖혀서 끊어가는 거죠. 요거는 이제 왕싱하오가 두는 순간 이미 강을 건넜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자, 흑이 여기를 끊어가겠고요. 자, 이렇게 두고 막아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끊어서 나오는 게 선수죠. 자, 장문을 씌웁니다.
그럼 이거 잡아야 되잖아요. 잡고 돌리고요. 돌리고 여기를 또 붙여가는 게 있어요. 여기를 지금 젖힐 수가 없죠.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또 잡히기 때문에, 단수기 때문에. 그래서 뒤로 막아야 되는데 이거 느는 것까지 선수입니다. 안 두면은 단수 단수 쳐가지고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도 이거 잡아둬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막아가지고요. 이 105점을 공격을 가버리는 거죠. 사실 이 싸움도 서로 어려운데 서로 떨리죠. 이런 세계대회 큰 대결에서 프로기사들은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그 싸움을요, 진짜 확실하지 않으면, 정말 자신 있지 않으면 고를 외치기가 힘듭니다. 까딱하다가는 바둑이 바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왕싱하오 선수도 이거를 안 뒀습니다. 자, 여기서 어디를 뒀냐면은 요 자리를 뒀어요. 요 전투는 일단은 미지수로 남겨두고 귀를 파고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박정환 선수도 아주 강하게, 지금 박정환 강수 두 방 나왔어요. 요거하고 요거. 지금 백을 절대 안 넘겨준다는 거죠. 자, 그랬더니 백도 여기를 나와가지고요. 중앙 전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둘 다 싸울 수가 없어요. 자, 밀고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또 갈라 나옵니다. 왕싱하오가 말하는 거는 정환이 형 지금 이것도 못 살았고 이것도 못 살았잖아 라고 말하면서 두 개를 동시에 엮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자, 박정환 선수도 그거 뭐 내가 둘 다 살아버리면 그만 아니야 하면서 아예 그냥 이거를 다 받아버립니다. 자, 여기 하나 선수 교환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사실 막아가고 싶죠. 막아가고 싶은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흑이 그냥 이렇게 있는 게 또 선수예요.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나와서 끊는 약점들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또 강수를 날리기가 좀 부담스럽죠. 자, 그래서 실전에 그냥 튼튼하게 받아뒀습니다. 뭐 결코 서두를 때가 아니다 라는 거죠. 지금 왕싱하오 선수. 와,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게요. 이게 지금 선수잖아요. 선수. 백이 둔 게. 안 두면 어떻게 돼요? 안 두면은 여기 두면은요, 이 귀퉁이에 있는 흑이요, 바로 즉사입니다. 즉사. 바로 죽어버려요. 이거는 뭐 패도 안 나고요. 바로 죽거든요. 이거 두더라도 늘어서 젖혀 이으면은 바로 깨꼬닥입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인공지능은 그거를 버려야 된다고 외치고 있어요. 인간들아, 이거 살리는 거 그렇게 큰 게 아니야. 지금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중앙의 전투란 말이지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거는 진짜 탑 프로 기사들도 지금 상황에서 이거 버리는 선택 할 수 있는 기사가 거의 없을 거예요. 너무 크기 때문에, 너무 커 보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인공지능은 판을 넓게 보라는 거죠. 자, 여기를 먼저 가져가면서 이 전투의 주도권을 잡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건데 박정환 구단이 그냥 살아뒀습니다. 이렇게 한국 랭킹 2위 박정환 선수도 이거를 손 빼는 게 너무나도 힘들죠. 자, 그랬더니 왕싱하오가 자, 이 자리를 오거든요. 아, 이게 지금 상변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고민인데 지금 현재 상황의 급소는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서로 간의 급소가 있어요. 흑백 간의 급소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자, 여기를 먼저 가고요. 요렇게 들어와서 치중 가는 게 사실은 기분이 나쁜데 막아가면은 이렇게 둬가지고요. 이렇게 두고 젖혀가서 이거를 사실 잡으러 갈 수가 있어요. 자, 잡으러 가면은 이게 흑이 딱 걸립니다. 씌워서요. 막아가 버리면은 와, 이거 호구 치면은 보시면 나오는 순간 A로 끊는 거 B로 끊는 거 맛보기로 흑이 딱 걸렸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지금 큰일 났죠. 자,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치중 갔을 때 흑이 대책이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와, 여기서 흑에게는 여기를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바꿔가지고요. 이거를 살리는 게 아니라 버리는 선택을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 5점을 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중앙 이 호구 자리를 가면은 이제는 이 바둑을 제대로 역전시킬 수가 있어요. 흑승률 70% 나오거든요. 와, 이렇게 버리는 발상을 할 수 있는 순간에 이렇게 좋은 수들을 차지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박정환 선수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하고요. 일단은 여기를 확실하게 살아두는 수를 선택했는데 왕싱하오 선수가 요 자리, 백에게도 너무 좋은 자리고 흑에게도 너무 좋은 자리인데 요 자리를 먼저 가져간 다음에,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막아가지고 확실히 흑을 못 살아있게 만들고 백을 튼튼하게 했으면은요. 와, 지금 백이 무려 5집이 좋습니다. 5집 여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왕싱하오 선수가 여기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중앙에 진흙탕 싸움이 이제 시작이 된 거야. 자, 지금 보시면은 흑 못 살아있고요. 백 못 살아있고 얘도 못 살아있고 얘도 못 살아있고 지금 이 두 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자, 이 바둑의 승부는 이 중앙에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급소는 사실 이 자리인데요. 왕싱하오 선수가 여기를 안 두고 여기를 갔습니다. 요게 이제 완착이었어요. 이 귀퉁이에 흑이 들어오는 게 신경 쓰였던 것 같은데 흑을 먼저 압박을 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자, 박정환 선수가 이제 요 자리를 드디어 차지를 했어요. 박정환이 차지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아주 5대5 팽팽한 상황이 되겠고요. 자, 백이 한 칸으로 나오니까요. 흑도 나가고요. 백도 날일자로 비껴서 나갑니다. 자, 중앙 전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실전에 백이 그냥 꽉 이었는데 요수보다는요, 여기를 젖혀가는 게 더 강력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중앙으로 먼저 나와서 요수는 이어주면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니까, 자, 지금은 또 이거를 버립니다. 바둑의 고수가 되려면은 이 돌을 잘 버려야 돼요. 버리고 그리고 나서 요 자리를 이어갔으면은 지금 백은 탈출했고요. 이 흑만 미생이기 때문에 이 싸움의 주도권은 확실히 백이 잡고 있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왕싱하오가 여기를 뒀단 말이에요. 자, 박정환 선수가 호구를 쳐서 단수를 쳐가지고 이어버리니까 와, 지금부터 서로 실수 안 하고 다 잘 둔다고 생각했을 때 흑이 이 바둑이 좋습니다. 박정환 선수가 지금 주도권을 가져왔고요. 자, 계속해서 보시면 이 장면 매우 중요합니다. 백이 이쪽으로 이제 날일자를 왔죠. 근데 지금 여기를 보면은 이게 너무 엷어요. 그래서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걸 어떻게 둬야 되느냐, 찔러야 되느냐 붙여야 되느냐, 이것도 고민인데, 자, 일단 여기를 붙여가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연결을 하고요. 요거 지금 선수죠. 요거 선수 교환을 하고 요 자리를 또 갑니다. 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야 하는데 그때 일단은 중앙에 요거를 잡아 먹어 놨으면은요. 와, 지금 박정환 구단이 4집이나 줬습니다. 4집. 확실히 역전에 완전히 성공한 거죠. 자, 근데 일단 요거를 놓쳤어요. 박정환 선수가. 그냥 찔렀거든요. 백이 이거 살겠죠. 자, 이때 여기를 먼저 찌르느냐 여기를 느느냐, 이게 고민이에요. 고민인데 이 두 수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와, 요 두 수의 차이 어디를 둬야 될까요? 흑이 여기서는요, 호구 자리 급소, 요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연결해야 될 때 그때 호구를 쳐버리면, 자, 지금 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살아야겠죠. 그리고 나서 흑이 이 중앙의 백을 이제 괴롭힙니다. 백이 이제 도망을 나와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확실하게 제압을 해두고요. 확실하게 살아뒀으면은 계속해서 박정환 선수가 조금이나마 우세한 바둑인데, 아, 실전에 아쉽게도 여기를 먼저 뒀어요. 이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까지 내가 해먹겠다는 건데, 아, 왕싱하오가 이거를 눈치채가지고 여기를 딱 가버리니까 이 네 점을 맛있게 먹기는 했는데 문제는 이 흑 전체가 지금 이게 괜찮냐 이거죠. 도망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잇는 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전체를 다 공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왕싱하오가 사실 이거를 먹으면은요, 백이 충분히 좋거든요. 많이 좋은데, 와, 이거를 안 먹어요. 안 먹고 박정환 선수 그냥 전체를 먹겠다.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뭐 이거 5점만 먹으라는 얘기냐면서 전체 대마를 그냥 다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거는 또 왕싱하오도 못 잡으면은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흑이 이거를 살리는 순간 또 금방 쫓아올 수 있거든요. 지금 백이 언제든지 이거를 잡으면 많이 이겼는데 왕싱하오가 진짜 끝까지 안 잡아요. 그거 살려보라는 거죠. 내가 다 잡아버리겠다 이건데, 지금 사실 지금이에요. 지금 이거를 둬가지고요. 요 패를 요 패를 이런 식으로 버텼으면은요. 아, 이거 바둑 만만치 않아요. 굉장히 미세한 바둑이 됐거든요. 흑이 실리로 이득을 보면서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자, 근데요. 이제 실전에 박정환 선수가 중앙에서 지금 살려달라고 하고 있죠. 근데 왕싱하오가 어림도 없다. 지금 어디를 지금 살려고 하냐. 그러면서 지금 아주 강하게 공격을 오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노골적으로 잡으러 오는 수죠. 자, 이 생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보시면은요. 흑이요. 여기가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를 두고요. 흑이 이제 이거를 버텨야 되는 거는 살더라도 실리로 손해가 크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고요. 최대한 버티면서 지금 박정환 선수가 중앙을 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여기를 찝어가니까 이거 어디를 이어야 되죠? 여기를 이었는데 요 자리를 연결을 해버리니까 지금 이 대마가 이제 여기를 두면은 살 수 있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죠? 여기를 백이 먼저 버리니까 얘네가 지금 사활이 걸렸습니다. 사활이. 자, 치받아가지고요. 지금 자세히 보면은요. 사실 이거 살 수 있어요. 여기 두면은 사실 살거든요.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됩니다만, 하지만 요거 뚫리면은 또 요게 죽어요. 요게. 그러니까 출혈 없이 중앙을 살아야지만 흑이 이길 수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은 지금 중앙이 뚫어버리니까요. 아, 여기가 이제 옥집이 돼가지고 백은 이게 살았거든요. 여기 끊어서 잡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딱 둬버리니까 지금 한 집밖에 없어요. 한 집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이제 연결이 안 되죠. 그래서 백이 여기를 딱 끊어가는 순간 박정환 구단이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한국의 박정환 구단 국수산맥배 16강에서 왕싱하오 구단에게 막혔고요. 자, 하지만 한국 선수들이 또 몇 명 올라갔기 때문에 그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